칠십 대, 팔십 대를 넘어 구십 세가 되어도 머리가 맑고 몸이 튼튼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비밀을 모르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가 영화관에서나 먹는다고 생각했던 그 간식 팝콘에 숨겨진 놀라운 힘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그저 아이들이나 먹는 간식으로 여기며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음식 중에서 팝콘만큼 강력한 효과를 가진 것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에 그 이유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내용입니다. 저는 윤태성 박사입니다. 삼십 년 넘게 어르신들의 건강을 돌봐온 의사로서 오늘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임상에서 직접 경험한 사례들과 최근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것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에 사시는 구십일 세 김영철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어르신은 삼 년 전만 해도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웠으며 방금 전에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 자꾸 잊어버리셨습니다. 가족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이 아닌가 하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김 어르신은 손자들과 바둑을 두시고 신문을 읽으시고 심지어 혼자서 시장까지 다녀오십니다. 무엇이 이분을 변화시켰을까요? 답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김 어르신은 매일 오후 세 시마다 작은 그릇에 담긴 팝콘 한 줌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족들도 믿지 않았습니다. 팝콘이 뭐 대수냐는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육 개월이 지나면서 변화는 명확했습니다. 기억력이 돌아왔고 걸음걸이가 안정되었으며 무엇보다 표정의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팝콘에는 우리 뇌를 보호하는 강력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뇌세포를 지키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우리 몸속에서는 매일매일 활성산소라는 해로운 물질들이 만들어집니다. 이 활성산소는 우리 뇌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공격은 더욱 강해지고 그 결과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하지만 팝콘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마치 소방관이 불을 끄듯이 말입니다.
제 환자분들이 자주 말씀하시는데 팝콘은 영화관에서나 먹는 것이고 건강과는 상관없다고 생각하셨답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착각입니다. 사실 팝콘은 통곡물입니다. 옥수수 알갱이를 통째로 터뜨린 것이기 때문에 껍질부터 속까지 모든 영양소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이 일치하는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통곡물 섭취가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팔십칠 세 박순자 할머니의 경우도 비슷했습니다. 박 할머니는 당뇨병 때문에 간식을 거의 드시지 못하셨습니다. 과자도 안 되고 떡도 조심해야 하고 과일도 양을 제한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입이 심심하고 기운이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팝콘을 권해드렸습니다. 설탕이나 버터를 넣지 않은 순수한 팝콘입니다. 처음에는 의아해 하셨지만 드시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팝콘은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입니다. 즉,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 게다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고 소화를 천천히 시켜줍니다. 한국의학연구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당뇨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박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오후 팝콘 한 줌을 드시면서 건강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왜 구십 대 어르신들이 팝콘을 먹으면 머리가 맑고 몸이 튼튼해지는 걸까요? 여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팝콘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과일이나 채소보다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팝콘 한 줌에는 사과 한 개보다 더 많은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물질은 우리 뇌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염증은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염증을 줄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팝콘은 통곡물이기 때문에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B군은 신경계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비타민 비 원, 비 식스, 비 원는 뇌 기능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제 임상 경험에서 보면 비타민 B군이 부족한 어르신들은 기억력 저하와 우울감을 더 많이 호소하십니다. 그런데 팝콘을 규칙적으로 드시면 이런 비타민들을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셋째, 팝콘에는 마그네슘과 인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지고 낙상 위험이 높아지는데 마그네슘은 근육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뼈 건강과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팀에 따르면 마그네슘과 인을 충분히 섭취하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낙상사고가 현저히 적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팝콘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전자레인지용 팝콘이나 캐러멜 팝콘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제품들에는 설탕, 인공향료, 트랜스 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오히려 혈관을 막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려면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팝콘을 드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할머니의 전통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주도에 사시는 구십삼 세 강정숙 할머니께서 직접 알려주신 방법입니다. 강 할머니는 지금도 혼자서 밭일을 하시고 손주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실 정도로 정정하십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팝콘용 옥수수 알갱이 반 컵, 들기름 한 숟가락, 그리고 천일염 약간입니다. 먼저 넓은 냄비를 중불로 달구고 들기름을 두릅니다. 들기름이 따뜻해지면 옥수수 알갱이를 넣고 뚜껑을 닫습니다. 알갱이들이 터지기 시작하면 냄비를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터지는 소리가 멈추면 불을 끄고 천일염을 아주 조금만 뿌립니다. 이렇게 만든 팝콘은 하루에 두 번, 오전 간식과 오후 간식으로 한 줌씩 드시면 됩니다. 한 줌은 대략 손바닥에 가득 차는 정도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들기름을 사용하는가? 들기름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오메가삼는 뇌 건강에 매우 좋은 성분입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인천에 사시는 팔십구 세 최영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팝콘을 만들어 드신 지 이 년이 되었습니다. 최 할아버지는 예전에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할아버지가 넘어지실까봐 항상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걸으시고 손주들과 공놀이도 하십니다. 가족들은 이 변화를 믿기 어려워했지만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팝콘에 함유된 영양소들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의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말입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좋게 만들어 전반적인 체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장 건강이 좋은 어르신들은 면역력도 강하고 활동성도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또 다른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팝콘을 간식이 아니라 주식으로 대체하려는 시도입니다. 이것은 절대 안 됩니다. 팝콘은 어디까지나 건강한 간식입니다. 밥, 국, 반찬을 제대로 드시고 그 사이사이에 팝콘을 간식으로 드셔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가 기본이고 팝콘은 그것을 보완하는 역할입니다. 또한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팝콘이 딱딱하기 때문에 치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만약 치아가 좋지 않으시다면 팝콘을 조금 더 부드럽게 터뜨리거나 물과 함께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억지로 씹다가 치아가 손상되면 오히려 영양 섭취가 어려워집니다. 광주에 사시는 팔십육 세 이순덕 할머니는 처음에 팝콘을 드시다가 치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방법을 바꾸셨습니다. 팝콘을 만들 때 조금 덜 터트려서 부드럽게 만들고 물이나 차와 함께 천천히 드셨습니다. 그러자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지금은 매일 편안하게 팝콘을 즐기고 계십니다. 이제 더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팝콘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팝콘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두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이가 풍부해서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팝콘과 호두를 함께 간식으로 드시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세 번째는 김치입니다. 한국인의 식탁에 빠질 수 없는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하고 항산화 물질도 많습니다. 팝콘을 드신 후 김치를 조금 곁들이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좋아집니다. 네 번째는 된장국입니다. 된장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근육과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 때 된장국을 드시고 간식으로 팝콘을 드시면 하루 영양 균형이 맞춰집니다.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무시하고 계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어떤 간식을 주로 드시는지, 팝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전에 사시는 구십일 세 한만수 할아버지는 댓글을 통해 자신의 경험을 나눠주셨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평생 과자를 좋아하셨는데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 간식을 끊으셨답니다. 그러다 이 영상을 보시고 팝콘을 시작했고 지금은 혈당도 안정되고 기분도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팝콘만 드신다고 해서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팝콘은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원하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전체 그림 속에서 하나의 조각일 뿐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이것은 놀라운 수치입니다. 즉, 여러분이 지금부터 작은 습관들을 바꾸기 시작하면 미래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수원에 사시는 팔십팔 세 정미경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을 당연하게 여겼는데 나이가 들고 보니 건강이야말로 가장 큰 재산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일매일 자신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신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시고 세 끼를 규칙적으로 드시고 오후에는 팝콘과 녹차를 즐기시고 저녁에는 동네를 산책하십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정할머니를 건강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직 긴장을 푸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건강 정보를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듣고도 실천하지 않습니다. 귀찮거나 번거롭거나 효과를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팝콘 한 줌을 만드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고작 오 분입니다. 하루에 오 분을 투자해서 여러분의 뇌를 보호하고 몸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다면 이것은 가장 현명한 투자가 아닐까요? 울산에 사시는 구십 세 김덕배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일단 시작해보니 생각보다 쉽고 맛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 빠지지 않고 드신다고 합니다. 김 할아버지의 가족들은 할아버지가 예전보다 훨씬 활기차고 기억력도 좋아지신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팝콘을 가족과 함께 만들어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손주들과 함께 옥수수가 터지는 소리를 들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나눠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건강을 위한 음식이 아니라 가족 간의 유대감을 높이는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작은 행복들이 모여서 삶의 질을 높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가족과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많은 어르신들은 우울증 발병률이 낮고 전반적인 행복도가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팝콘을 혼자 드시기보다는 가능하면 가족들과 함께 만들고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채널의 회원이 되시면 더욱 심도 있는 건강 정보와 개인 맞춤형 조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회원 전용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질환별 식단, 운동법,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 팁들을 자세히 다룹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제가 평생 쌓아온 지식과 경험을 아낌없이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천안에 사시는 팔십오 세 오명희 할머니는 회원이 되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매주 올라오는 회원 전용 영상을 보면서 새로운 건강 정보를 배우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하면 자세한 답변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하셨습니다. 오 할머니는 이제 건강관리에 자신감이 생기셨다고 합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팝콘이 구십 대 어르신들을 건강하게 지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째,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둘째, 통곡물로서 비타민 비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신경계와 소화기 건강을 돕습니다. 셋째, 마그네슘과 인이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으로 만들어 먹는 것입니다. 설탕이나 인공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고 순수한 옥수수 알갱이를 들기름으로 터뜨려 천일염을 약간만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두 번, 한 줌씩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팝콘을 여러분의 일상에 포함시켜 보세요. 삼 개월 후, 육 개월 후 여러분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것입니다. 대한의학회에서 권장하는 바로는 노년기 건강 유지를 위해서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팝콘은 이런 권장사항을 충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시는 것이 제 가장 큰 소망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도 분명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 다루고 있으니 꼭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